안녕하세요, 레이크입니다. 2025년 9월 13일 제가 남겨보려고 하는 영상은 2025년부터 앞으로의 자산 배분은 이렇게 해보자 라는 주제로 한번 영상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자산 배분은 단순히 특정 주식 종목을 여러 개로 분산해서 투자하는 개념이 아니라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현금 등 서로 다른 자산의 투자 자금을 나누어 배분 투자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산 배분의 핵심은 아무래도 개별 투자와는 다르게 위험 관리와 안정적인 수익률 확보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개별 주식 투자보다 리스크가 적다고 할 수 있지만 어찌 보면 지루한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아무래도 상승과 하락이 비교적 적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산 배분에도 전략의 종류가 있는데요. 바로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이 있습니다. 전략적 자산 배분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리 정해둔 자산의 비중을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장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비중이 변동되면 원래의 비율로 rebalancing을 진행합니다. 이 방식은 장기 투자 원칙을 지키는 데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술적 자산 배분은 단기적인 시장 예측에 따라 자산 비중을 탄력적으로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면 주식 비중을 늘리고 불확실성이 커지면 채권이나 현금 같은 안전자산 비중을 늘리는 방식인데요. 사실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가 쓰기에는 어려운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투자에 상당한 시간을 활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 수익률은 적더라도 투자에 크게 신경 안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전략적 자산 배분을 선호합니다. 그렇다면 주식 포트폴리오 구성 시 주식과 안전자산 비중이 중요한데요. 이것은 자신의 투자 성향에 따라 주식과 채권, 현금의 비중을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 흔히들 주식 60%, 채권 40% 또는 주식 70%, 채권 30%를 많이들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종목과 국가를 분산해야 합니다. 한 산업이나 한 국가에만 투자하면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종목과 나라도 분산해야 합니다. 세상의 흐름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정기적인 점검, 즉 rebalancing을 시장 상황에 따라 진행해야 하는데요. Rebalancing 기간은 분기마다 또는 6개월이나 1년마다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장기간마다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산 배분은 단기적인 시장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원칙을 지키고 위험을 관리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성향을 잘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좋아하는 방식 또는 누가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당당하게 추천해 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일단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비중은 20대에서 50대 중반까지는 주식 비중을 70에서 80%와 안전자산 20에서 30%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50대 후반부터는 안전하게 배당을 받는 방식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입니다. 코덱스 미국 나스닥 AI Tech Active ETF입니다. 미국 대표 AI tech 기업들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현재와 미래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AI, 현재 주가는 19,145원이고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상품입니다. 액티브 ETF라 운용보수가 비싼 편입니다. 비용은 0.5%입니다. 분배금도 1월, 4월, 7월, 10월 분기마다 지급하고 있는데 금액이 크지 않습니다. 대략 주당 10원씩 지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코덱스 차이나 AI 테크 액티브 ETF입니다. 중국 AI 기업에 투자하는 ETF이며 운용사와 운용보수는 같습니다. 미국 30%, 중국 20%, 총 50% 비중으로 가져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ETF입니다. 미국의 우량 배당 기업과 미국채 10년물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운용사는 신한자산운용이며 운용보수는 0.15%이고 월 분배금 상품입니다. 저는 이 상품 자체가 안전자산이라 생각하며 비중을 20에서 30%로 설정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코덱스 200 미국채 혼합 ETF를 이야기했었는데 지금은 무조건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ETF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국채에 투자함과 동시에 월배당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역시나 코덱스 미국 S&P 500 ETF 또는 나스닥 100 ETF 상품입니다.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상품이며 운용보수는 0.0062%입니다. 두 상품 동일합니다. 미국 시장에 투자할 것이냐 아니면 미국 기술주에 투자할 것이냐 개인 성향에 따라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 S&P 500에 투자할 것입니다. 단순하게 미국 대표 500개 기업은 앞으로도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미국 AI 기업들이 대부분 나스닥 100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스닥 100에만 투자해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코덱스 차이나 항생테크 ETF도 비슷하기 때문에 차이나 AI 말고 항생테크 상품으로 매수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종목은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 ETF입니다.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용하며 운용보수는 0.09%입니다. 월 분배금 상품이며 현재 4,780원 기준 배당률은 8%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상장 리츠를 모아놓은 ETF이며 부동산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원자재 상품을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찾아보지도 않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 최종적 구성으로는 미국 AI 30%, 차이나 AI 20%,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20%, 부동산 리츠 30%, 총 100% 이렇게 구성하는 첫 번째 방식과 두 번째 방식으로는 미국 S&P 500 15%, 차이나 항생테크 15%, 부동산 리츠 50%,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20%로 구성하는 방식입니다. 머리는 첫 번째 방식이나 가슴은 두 번째 방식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방식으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만약 20대에서 40대 지인에게 추천한다면 첫 번째 방식을, 40대에서 60대 지인에게는 두 번째 방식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만약 시드머니가 많으시면 두 번째 방식이 상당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